네, 플레비언 리드 포스트 시간입니다. 동물들의 역습이라는 제하의 글을 하얀 램프님께서 자유 게시판에 올려주셨습니다. 제가 읽어가면서 소개해보겠습니다. 바야흐로 애완동물 천만시대다. 이제는 애완이라는 말보다는 반려라는 말을 쓸 정도로 애완동물들의 지위가 격상됐다. 애완을 넘어 평생을 함께하는 가족이라는 의미가 클 것이다. 거리를 걷다 보면 강아지를 데리고 다니는 이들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다. 심지어 안거나 업고 다니는 이들도 있을 정도다. 유모차를 끌고 가는 이가 있어 들여다볼라 치면 아이는 보이지 않고 강아지가 떡하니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광경도 심심치 않게 목도할 수 있다. 이처럼 반려동물이 늘어나는 사회만큼 곳곳에 반려동물들로 인한 사회적인 문제들이 불거져 나오고 있다. 몇 년 전인가는 엘리베이터에 탑승했던 이가 이웃이 키우는 맹견 종류의 반려견에게 다리를 물려 그 후유증으로 사망했다는 뉴스가 들리기도 했다. 특히 강아지 짖음으로 인한 이웃 간의 분쟁은 그동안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어 아직도 그 해결 방법이 요원한 층간소음의 민원을 웃돌 지경이다. 일부 몰지각한 반려인이 치우지 않은 강아지 똥이 여기저기 굴러다니는 것은 차라리 애교 수준이다. 반려동물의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다. 귀엽고 깜찍한 어린 새끼 때의 모습을 보고 덜컥 입양을 받았다가 커가면서 어릴 적에 귀엽고 깜찍한 모습이 변해 애정이 식어버리거나 병에 걸려 병원비를 감당할 수 없거나 또는 감당하기 싫어서 물건을 버리듯 그 귀한 생명들을 마치 쓰레기를 버리듯 이곳저곳에 버린다는 것이다. 이처럼 버려진 생명들은 자기가 버려진 줄도 모르고 하염없이 자신의 주인을 기다리다가 구조단체에 의해 구조되어 좋은 주인에게 다시 입양이 되기도 하지만 이는 굉장히 운이 좋은 경우이고 대부분의 경우는 구조되더라도 마땅한 입양자가 나타나지 않아 일정 기간 보호 처분을 받다가 안락사를 당하는 쓸쓸한 운명을 피할 수 없다. 일부 구조되지 못한 반려동물들은 거리 곳곳을 떠돌며 먹잇감을 구하러 다니다가 로드킬을 당하거나 굶어 죽는 경우가 허다하다. 또한 우리의 주식이나 간식용 그리고 의류용으로 키워지는 동물들의 상황은 더욱 심각하다. 좁은 우리에 가둬두고 빨리 키워 시장에 내보내기 위해 인간이 그들에게 저지르는 행위는 차마 눈뜨고 볼 수 없는 참혹한 것들이다. 의류용 털을 얻기 위해 오리를 줄 세워놓고 털을 뽑는데 뒤에서 이를 지켜보는 오리들의 울부짖음을 한 번이라도 들어본 이라면 동물의 털이 들어간 옷은 절대로 입지 못할 것이다. 이는 모두 그 귀한 생명들을 돈벌이 수단으로 생각하는 인간이 저지르는 참혹한 참사 중의 참사라고 할 수 있겠다. 자력구제의 수단이 없는 연약한 생명들에게 저질러지고 있는 인간 군상의 죄악이 참으로 크고 엄중하다.
잠시 주춤하는가 싶던 중국발 우한 폐렴 바이러스로 인한 폐렴 환자가 다시 급증하고 있다. 불과 몇십 명이던 환자들의 수가 천 명을 육박하게 되었고 일부 의사들은 이 바이러스로 인해 수만 명이 감염되거나 죽을 수 있다는 경고의 소리를 높이고 있다. 바이러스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고작 마스크를 착용하고 손을 깨끗이 닦는 것밖에는 별다른 방법이 없다는 것도 문제요. 더욱 큰 문제는 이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면 별다른 치료 방법이 없다는 것이다. 그야말로 인류를 멸망에 이르게 할 수도 있는 바이러스가 다시 우리 앞에 나타났다. 간헐적으로 등장하던 강력한 바이러스의 등장의 주기가 점점 빨라지는 것 같다. 몇 년 전에 세상을 놀라게 하던 사스, 그리고 그 이후에 등장했던 메르스, 그리고 이번엔 우한 폐렴 바이러스. 몇 년 간격으로 발생했던 이 공포스러운 바이러스의 출처가 모두 동물들에게서 나왔다는 것은 주목할 일이다. 사스 바이러스의 출처가 고양이였고 그 다음에는 등장한 메르스는 낙타, 그리고 이번에 우리를 공포에 떨게 하는 중국발 우한 폐렴 바이러스는 박쥐이다. 거기다 간간이 구제역과 조류 독감이 추임새를 넣고 있으니 최근에 인류를 위협하는 막강한 병원균이 모두 동물들에게서 나왔다는 것은 주목할 일이다. 연약하고 자력구제가 안 되는 동물들에게 행해지는 인간의 참혹한 죄악상이 인간이 그들에게 주고 있는 무시무시한 공포와 고통을 이제는 우리 인간이 예방과 치료조차 제대로 되지 않는 공포의 바이러스로 되돌려받고 있다. 사필귀정이다.